네 번째 영상입니다. 전자시민 참여 278쪽부터 290쪽까지요. 책에 이런 얘기 나와요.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그 소제목이 있는데요. 그냥 디지털 이렇게 괄호를 해서 빼도 돼요. 괜찮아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구분 없이 시민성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시민성이라는 거는 영어로 citizenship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시민이라면 이런 성격을 가져야 된다는 게 시민성입니다. 자, 자신의 이익을 넘어서 공동체에 공헌하는 다양한 속성을 포괄하는 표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아니라 집단이나 공익에 뭔가라도 할 수 있으면 시민성이에요. 좀 좋은 방향으로요. 대표적인 게 공론장입니다. 우리가 인터넷 공론장이라고 해서 우리가 뒤에 영상에서 조금 살펴보겠지만, 이 동네 사람들이 어떤 지방자치단체나 시청, 도청, 구청, 군청 홈페이지 같은데 게시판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또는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 게시판에서 서로 이제 그 게시글을 남기고 댓글을 남기면서 어떤 지역 문제에 대해서 나름 깊이 있는 고민들을 해요. 거기에 공무원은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적당히 예절을 지켜가면서 예의를 지켜가면서 대화를 하고, 가끔은 그 게시판에서 좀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싸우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런 과정을 조금 거치다가 보면 일정한 그 합의가 생겨요. 공감대를 형성한다 그러죠. 그래서 그런 공감대가 형성됐다 싶으면 이제 그 공감대가 형성된 그 내용을 가지고 토론에 참여했었던 사람들을 일정한 장소에 다 불러요. 모십니다. 모셔가지고 한번 또 얼굴을 맞대고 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도 해보고요. 그렇게 해서 의제를 형성 발굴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오프라인에 실제로 다 모일 수 있을 때가 되면은 그 지역의 유력한 정치인이라든가 지방자치단체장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걸 굉장히 주의 깊게 들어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별거예요. 의외로 굉장히 별거일 수도 있고요. 특히 그 별것, 특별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별것 아니다가 아니라요. 별것, 특별한 것인, 특별한 주제인 경우는 뭐 우리 동네에 어떤 특정한 시설이 들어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거 굉장히 특별한 얘기잖아요. 별것이에요. 이런 것들은 공론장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좀 서로 알 거 알고 얘기할 거 얘기한 상태에서 만나서 그 합의를 이루는 게 훨씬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괜히 처음 만나가지고 또 뭐 또 싸우고 뭐 이러면은 그 다음부터 두 번째부터는 사람들이 안 나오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좀 온라인으로 좀 공론장을 좀 만들어서 좀 이런저런 얘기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역지사지인데요. 역지사지는 이제 이런 거죠. 아, 내가 만약에 악플을 달면 그 대상자는 어떤 감정을 느낄 것인가. 이거는 정말 역지사지는 이 불특정 또는 어느 정도 익명성이 보장된 인터넷 사회에서는 이 역지사지의 마음은 더 중요해요. 내가 이런 글을 남기면 상대가 어떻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 정도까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보다 집단이 우선이죠. 이거는 저 공동체를 어차피 지금 좀 강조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 공론장에서도 역지사지가 중요하고요. 개인보다 집단을 우선할 때도 역지사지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뭐 이런 게 있어요. 요새 뭐 굉장히 좀 그 팍팍한 신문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언론 보도 같은 거 많이 올라오면은 뭐 사실이 확정되기도 전에 뭐 일단 무조건 비난부터 하고 뭐고 뭐 죽여야 된다 뭐 이런 것부터 아주 극단적인 댓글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그게 뭐 진실이 아니라고 밝혀지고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지고 뭐 의혹 또는 혐의 이런 것을 벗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그 참 난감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는 지금 유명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일반적인 개인이 또 그런 그 댓글이나 어떤 게시물을 마주하게 됐을 때의 감정들을 한번 고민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역지사지의 개념은 이 온라인에선 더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 대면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글을 남긴 게 글에 이제 감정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경우에는 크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단지성의 표현인데요. 우리가 집단지성은 뭐 네이버 백과사전, 우리가 네이버 지식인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저 뭐 위키피디아라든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의견을 제시하다 보면 지혜, 아주 훌륭한 정보를 이제 만들 수 있다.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집단지성이고요. 집단 사고와는 반드시 구별을 해야 됩니다. 집단 사고는 경직된 거예요. 뭐 우리끼리 하면 우리가 지금 충분히 의논했고 우리는 전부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했기 때문에 실패할 일이 없을 거다. 다른 사람 말 들을 필요도 없고 우리는 정말 충분히 검토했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괜찮았잖아. 앞으로도 괜찮을 거야. 좀 안이한 사고방식도 좀 있고요. 너무 자신과 자신이 속한 집단을 과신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뭐 다른 의견, 반대 의견, 뭐 색다른 의견은 다 무시하게 되는 그런 집단 사고와 집단 지성은 반드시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 참여는 오프라인에서 매우 활발, 뭐 이거 얘기 다 했습니다. 시민 참여는 이걸 좀 넓게 생각하셔야 돼요. 시민 참여는 캠페인도 가능해요. 우리가 지금 뭐 바이러스 때문에 애초에 뭐 좀 오프라인 활동을 전혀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바이러스가 좀 이제 사그라든다고 하면은 종결되는 그 시점부터는 아마 봄에 못했던 거 전부 다 가을하고 겨울에 다 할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봄에 사실 봄하고 지금 초여름이잖아요. 초여름까지 완전히 정지된 상태인데 이때 못했던 캠페인 행사, 야외 활동을 전부 다 9, 10, 11, 이번에 아마 12월 달까지도 해야 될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이 못해가지고 이거를 원래 가을하고 겨울에 중간중간마다 끼워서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마 3일에 하나씩, 3일에 하나가 행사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행사가 원래 좀 많은 공공기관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틀에 하나 행사일 수도 있어요. 작든 크든 간에 오늘 행사 끝나면 당장 내일 행사 준비, 이런 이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번에 이 바이러스 사태가 계속 이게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계속 쭉 이어진다고 하면은 아마 행사의 규모가 내년부터는 대폭 축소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또 행사에 관련된 분들이 또 돈 벌고 또 일하시면서 또 뭔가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안타까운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행사 준비도 많이 해보고 참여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이런 대규모의 어떤 도저히 자연재해라든가 사회적인 분위기, 야, 그거 행사 그렇게 크게 하냐, 행사 빨리 접어라, 좀 적게 해라, 아니면 나중에 미루자, 이런 분위기가 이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공연, 기획, 전시, 그리고 이제 예술, 문화예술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이요, 연극 이런 거 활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큰 타격을 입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시민 참여, 오프라인 시민 참여 중에 대표적인 캠페인 같은 거예요. 시민 참여해서 부스 만들어 놓고 부스 앞에서 이렇게 좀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스티커도 좀 붙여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되면은 광장 같은 데 모여서 하는 행사는 꽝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그게 시민 참여죠. 이게 너무 시민 참여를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반드시 정책을 건의한다, 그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건 이제 고급스러운 시민 참여고요. 그냥 이게 정부에서 하는 행사라든가 시민단체나 어떤 무슨 무슨 재단, 좀 좋은 뜻을 가지고 하는 재단에서 하는 이런 행사들 있잖아요. 쭉 이렇게 큰 광장 하나 빌려가지고 이렇게 부스 만들어 놓고 하는데 무슨 무슨 날, 무슨 무슨 주간, 도서관 주간, 통일 주간, 이런 게 있어요. 그런 때는 집중해서 집중적인 그 기간에 특정한 주제를 열심히 알린다는 게, 캠페인 한다는 게 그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캠페인 하는 사람, 그러니까 주체는 많은데 손님이 없어요. 여러분이 행사를 이제 해보시거나 하시겠지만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진짜 여러분, 그거는 아주 불편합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신 분들이 만약에 가수가 됐어요.
너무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는데 관중이 없어요. 그거 이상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전자시민 참여는 뭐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사실 활발해야만 좋은 겁니다. 예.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